안녕하십니까. 꾸욱축구 소식입니다. 오늘 세 가지 축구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과의 계약 연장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ost important this of the seasons.
풋볼인사이더는 토트넘 고위 관계자를 인용하여 양측이 올 여름에 공식적으로 새 계약을 위해 협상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Yeah. Yes. Away games, of course.
현재 손흥민의 계약은 2025년 6월까지이며 계약 갱신 시 2025년 이후에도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Those things we need to take it, but winning is really you go there, don't get
또한 손흥민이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 팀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지만 토트넘은 절대 안 팔아를 외치고 있습니다.
I think because I get come back, Son sees him back.
이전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였지만 그는 토트넘과 2025년까지 계약을 갱신하며 이적설을 일축한 바 있습니다.
It is never like that. So we have to work hard, hard on during the week. So.
풋볼인사이더는 토트넘이 손흥민과 국가대표팀 공격진인 황희찬에 대한 주시를 강화하고 있으며 올여름 이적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의 임시 사령탑으로 선출된 황선홍 감독이 손흥민과 이강인과의 관계를 어떻게 조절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3월에 예정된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에서 대표팀을 지휘하게 됐습니다. 이전에는 전력강화위원회가 황선홍 감독을 정식 사령탑으로 선임할 계획이었지만 이번 회의에서 임시 사령탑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로써 황선홍 감독은 태국과의 예선전을 이끌게 되었는데 특히 손흥민과 이강인과의 관계 조절이 큰 과제로 보입니다. 이강인은 이전에 손흥민과의 갈등으로 인해 팬들의 비판을 받았으나 최근에는 화해의 장면을 연출하며 손흥민과의 갈등을 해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팬들의 시선은 차갑다고 보도되며 훈련 시작과 대표팀 명단 발표가 다가옴에 따라 황 감독이 이강인을 소집할지 여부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리버풀은 세계적인 수비수 버질 판데이크의 결정적인 헤딩골로 카라바오컵 결승에서 첼시를 1대0으로 이기고 우승했습니다. 이로써 리버풀은 통산 10번째 리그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결승에서는 연장전 후반에 터진 판데이크의 골이 결승을 가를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리버풀은 카라바오컵에서 2021-2022 시즌에도 첼시를 꺾고 우승한 바 있으며 이번 시즌 선두를 달리며 최소 2관왕을 이룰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리버풀의 감독 위르겐 클롭은 이번 우승이 리버풀에서의 8번째 공식 대회 우승이라며 특히 클롭이 이끈 리버풀의 중흥기의 종료를 알리는 의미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클롭은 리버풀에서 20년간 받은 트로피 중 가장 특별한 것이라고 말하며 부상으로 인한 주축 선수들의 이탈 상황에서 이루어진 성과에 기뻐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한편 첼시는 카라바오컵에서 6회 연속 결승에서 패배한 것으로 기록되었으며 현재 리그에서는 선두와는 멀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는 선수들 중에는 팀과 자신의 실망과 고통을 표현하며 축구에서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끝까지 보고 듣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